아, 너무 긴장돼요. 진짜 미쳐버릴 것만 같아요.
나 또 다리가 떨리기 시작해. 이게 무슨 상황인지 처음 오신 분들 모르니까 얘기를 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나오는데 저희가 일단 팀으로 졌습니다. 게임비랑 밥값을 졌고 몰빵을 1대1로 치겠습니다. 3판 2선.
아, 진 사람이 다 내는 걸로.
예, 두 번 다 하고.
가위가위보.
네, 여기서 칠게요.
진짜 숨이 멎을 것 같아.
자, 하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잠깐. 소리 나는 게 다행이야. 아, 이게 초반에 스트라이크가 나온다? 진짜 멘탈이 부서지는 겁니다.
예.
똑같다잉. 할 만큼 했어. 아, 나와버리고. Yes!
오? 어?
와!
잃어버렸다.
이게 1대1인가? 떨려서 못하겠다. 아유. 와, 또야! 악몽이다, 악몽. 기회다. 어이. 어? 설마 또? 와, 두렵다, 두려워. 오.
나이스.
지려. 그러니까 이렇게만 쳤으면 이겼잖아, 우리. 그건 맞지. 매번 똑같은 드라마잖아.
우와.
안 돼.
나이스.
아까 승준이가 저 스페어를 좀 힘있게 쳤으면 좋겠다 그랬거든. 되네.
야, 되네.
아, 승준이가 힘있게 치니까 되네.
와, 나이스.
야.
아, 용호 상박이야.
아, 빠져. 아, 긴장한다.
코스 좋구요.
아! 와, 형님. 아이샤. 아, 와.
진짜 똑같다 저것도 봐.
나이스 샷.
아, 이거 알고 왔다잉. 이게 최선이야. 이게 최선.
아, 너무 너무 힘줬어.
와!
조금 앞서지 내가.
너무 욕심 부렸다.
Nice. Nice shot. 저 하나가. 오우 쉣.
아, 이 느낌이 아니야.
아, 너무 많죠.
Nope.
아, 이렇게 치는 게 아닌데. 게임 5분 할 뻔했다.
내기골 넣어버렸죠.
마지막 기회. 마지막 한 발. 아, 마지막 순간에 이.
와, 나이스.
어? 아니? 김승준이 했던 대로.
어?
Nope. 와! 아! 오케이.
나이스.
바꿔서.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와, 나이스.
아, 너무 많다. 침착해. 아, 나이스.
야.
아니야. 아, 이 느낌이 아니야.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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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없어.
오케이. 오케이, 동점.
와, 저게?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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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긴장돼요.
와, 나이스.
야, 스플래시 데미지가 안 터지네.
나이스 샷.
안 돼!
제발! 오케이. 깔끔. 깔끔.
오케이. 좋아. 아, 아니 왜 그러지? 너무 힘이 들어가. 이렇게 가지.
저 하나가 또 나를 울리네. 나이스.
부드러웠어, 부드러웠어. 지금처럼.
너무 오랜만에.
이게 있다.
모르겠네.
아우. 안 돼.
아, 또 동점이야?
아, 동점이야.
Nope. Nope.
어.
아, 이거 아니지.
아니야, 먹었어.
제발!
와! 와! 1점!
1점이야, 1점?
좋은데? 어? 진짜 마지막 개다. 진짜 신이 주신 개다, 이거. 얘도 많이 이겼어.
와, 진영이가. 치면은 진영이가 더
치면 누군가 치면 이기는 거고 지는 거예요.
아, 미치겠다.
1점이야? 와! 아, 졌어? 와! 아니, 하나씩 지는 거였어? 와! 오, 이렇게 잘했어. 오, 이렇게 잘했어.
형 넋이 나갔어요.
야, 나 불쌍해서 못 놀리겠어. 어떡하지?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나?
저기 진영 씨 괜찮아요? 어디 아픈 데는 없어요?
아파요, 많이 아파요.
괜찮아요? 이게 얼마야?
이긴 사람 일로 아, 당연하죠. 우리 승자잖아요.
맞습니다.
난 이미 진 것처럼 표정을 이렇게 하고 있길래 진짜 질 줄 알았잖아.
이 경기를 이겨버리고 이 경기도 1점 차이로 이겨버리고.
이겨버려.
진영 씨, 네. 엔딩은 같이 해주세요.
아니요, 오늘 같이 못할 것 같아요.
드릴 테니까 혼자 하세요.
아, 왜 그랬을까?
아, 저도 진짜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미안해요. 그래도 다행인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죠?
1대1로 3번 더 쳤어서 만약에 졌으면 한 경기까지 더 냈어야 되는데 제가 지켜드렸어요. 아, 미안해요. 진짜로.
모르겠다.
제가 잘못했어요. 괜찮아요?
내 몸에 손대지 마세요.
저 혼자만 시간 주는 게 맞겠죠?
네.
저 가 있을게요.
이게 과학적으로 확률이 몇 퍼센트가 될까?
50%요? 이기고 지고 해서 50%.
아, 예. 여러분, 이래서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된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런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저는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나지가 않았었어요. 분명 끝났었거든요, 게임이. 되게 평온하네요, 그 집은. 밥도 제가 사야 되는 거죠?
네? 네.
대답을 그따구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기면 되잖아요?
저는 이제 그만 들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슬프고 넉나간 표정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행복합니다. 친구들에게 밥도 대접하고 게임비도 대신 내주고 저는 행복해요. 행복할 거예요 아마. 예, 행복합니다. 제 신발 좀 주세요.
아, 예, 예.
야야야야.
야,
어떡해. 공부하지 못해.
그냥 인사하고 인사하고.
그래요. 우리 다시 보지 마요. 아이, 나 진짜 하나 났어. 아, 나 진짜 좋아. 난 니들이 좋아.
다 그래요.
살 수가 없어 진짜.
오, 씨.
진짜 나는 살 수가 없어.
오, 씨.
야, 세상이 다 네 거야.
어?
혼자 막 재밌어. 행복하고.
네?
선을 넘지 마.
아, 전 가만히 있을게요. 미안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사주시는 거 깨작하게 먹으면 안 되니까 팍팍 먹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건 술로 소주 한 잔은 풀긴 해야 돼.
소주 하나 주세요. 저는 오늘 끝까지 갑니다.
그래요. 네, 많이 시키면 뭐 오게 좋죠. 어? 아니, 근본적인 문제.
이걸로 대가리 후려치면 진짜 두 동강 난다.
<laughs> 아, 방송. 아, 방송. 시현 씨, 네, 맛있게 드세요.
야, 이 집 콩나물 진짜 잘한다.
잘해. 잘해. 돼지라는. 오, 쉣.
성수 기분 너무 좋아. 미쳐버릴 것 같아. 아,
야. 아, 그럼요.
올라오죠?
아씨.
바로 튕겨주고
정규는 뭐 물론 약속이 있어서 갔지만
받아주세요.
회장님 잘 모시. 올! 건배도 없이.
자, 청춘은 바로 지금!
좋다.
야. 나 김치 먹어도 되냐 밑에?
아!
왜? 왜? 김치를 구워?
힘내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따봉.